대한민국은 앞으로 홍수, 태풍 많이 옵니다. 제가 지난 작년 12월달에 우리나라의 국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것이 지금 현실로 다가오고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. 현실입니다. 살인, 살해, 극단적 선택, 화재, 홍수, 비 많이 온다. 이거를 국운을 이야기했습니다. 지금에 틀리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대한민국을 잘 봐야 될 게, 올해는 태풍도 많이 옵니다. 또 문제는 뭐냐? 코로나도 지금 전염병이 또 다른 게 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이라도 또 10월 11일 달, 10월달 11일 달에 다른 전염병이 또 옵니다. 지금이라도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위생에 충실해야 됩니다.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사람들도 많이 있던데 그분들이 결국은 자기들이 백신을 3번 맞았다, 4번 맞았다, 나는 괜찮다, 천만의 말씀입니다. 백신 3번, 4번 맞은 사람도 다 걸립니다. 본인 위생 말고는 다 걸립니다. 본인이 위생을 철저히 하면 안 걸립니다. 안 맞아도. 사람 만날 때는 거리감을 두고 만나고 사람하고 식사를 안 하면 되고 또 어디 가서 모임 안 하면 되고 밖에서 만나서 이야기하면 되고 그러고 손 씻고 마스크 확실히 쓰고 이러면은 절대 코로나가 아니라 코로나 할배가 오도 전염병에 안 걸립니다. 본인들이 위생을 갖다가 똑바로 안 하기 때문에 전염병이 걸리고 코로나가 걸리는 겁니다. 지금 코로나가 대한민국에 3년이 됐는데 백신을 한 번도 안 맞은 사람들이 안 걸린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 사람들이 왜 안 걸리겠습니까? 면역력이 좋아서 안 걸리겠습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사람들은 그만큼 위생을 철저히 했다는 겁니다. 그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식으로 하든지 거리를 두고 이야기를 하고 만났다는 겁니다.
그래서 앞으로 이거 전염병이 코로나 걸리면은 국가에서 이제 돈을 해주면 안 돼요. 본인 실수라 본인들 잘못한 거예요. 여행도 가지 마야지. 여행을 가가지고 여행에 갔다 오는 사람들이 99%가 지금 걸리고 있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올 명절에는 또 얼마나 추석에는 얼마나 여행을 떠나겠습니까? 그러면 그 사람들이 돌아오면 다 걸려온다는 겁니다. 그러고 지금 뭐 추석에 생모도 가고 부모들 있는데 갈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다 걸립니다. 추석 세고 얼마만큼 나올지는 감당하시면 돼요. 지금은 질병청에서 20만 명 이야기하지만은 택도 아닌 소리 하지 마세요. 우리나라는 공부를 안 합니다, 사람들이.